우리나라는 OECD 1위의 높은 자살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8년 기준으로 총 13,670명이 자살했고요. 10만 명당 26.6명이 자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이들이 안타까운 선택으로 스스로 삶을 마감하고 있으며 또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가족과 주위 사람들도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대국민 조사에 의하면 우리 국민 10명 중에 3명은 지인을 자살로 잃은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살로 가족이나 소중한 사람을 잃고 남겨진 이들을 우리는 자살 생존자라고 합니다. 한 사람의 자살은 적어도 6명에서 8명, 많으면 28명에게 커다란 영향을 줍니다. 소중한 사람을 잃은 자살 생존자들은 죄책감과 더불어 마음의 상처를 겪게 됩니다. 도대체 어떻게 했기에 왜 막지 못했을까? 주변의 이해 부족과 갈등에 더 깊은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자살 생존자 역시 다시 자살 고위험군이 됩니다. 우리는 자살 유가족을 어떤 말로 위로해야 할지 참 어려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살 유가족은 반드시 보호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살 유가족에게 위로가 되는 말과 또 상처가 되는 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가족에게 위로가 되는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많이 힘들었겠다. 네 잘못이 아니야. 힘들면 실컷 울어도 돼. 고인도 네가 잘 지내기를 바랄 거야. 무슨 말 한들 위로가 될 수 있을까? 등과 같은 표현입니다. 반면 유가족에게 상처가 되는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인에 대한 험담. 이제 그만 잊어라. 너는 고인이 그렇게 될 때까지 뭐 했어? 왜 그랬대? 이제 괜찮을 때도 됐잖아. 등과 같은 표현입니다. 상처가 되는 말은 대부분 깊은 공감과 이해 없이 공격적으로 던지는 표현들입니다. 자살 유가족은 비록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냈다 하더라도 인간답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제프리 잭슨이 쓴 SOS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이들을 위한 책에서 다음과 같이 유족의 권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족 권리장전.
하나, 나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 권리가 있다. 둘, 나는 자살로 인한 죽음에 대하여 책임감을 느끼지 않을 권리가 있다. 셋, 나는 내 느낌과 감정을 남이 받아들이기 힘들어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침해하지만 않는다면 이를 표현할 권리가 있다. 넷, 나는 내 질문에 대하여 권위자나 다른 가족들로부터 정직한 대답을 들을 권리가 있다. 다섯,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나의 슬픔을 덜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에 속지 않을 권리가 있다. 여섯, 나는 희망감을 유지할 권리가 있다. 일곱, 나는 평화와 존엄성을 유지할 권리가 있다. 여덟, 나는 자살로 떠난 사람에 대하여 그가 죽기 직전 또는 죽을 당시의 상황과 관계없이 좋은 감정을 가질 권리가 있다. 아홉, 나는 나의 독자적인 인격을 유지하고 자살로 인해 판단되지 않을 권리가 있다. 열, 나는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살펴보고 수용하는 단계로 갈 수 있도록 나를 도와줄 상담자와 지원 그룹을 찾을 권리가 있다. 마지막 11번째, 나는 새로운 시작을 할 권리가 있다. 나는 살 권리가 있다. 모쪼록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보낸 자살 유가족분들이 이와 같은 권리장전을 꼭 마음에 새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통의 삶을 버텨낼 수 있기를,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내주셔서 감사합니다.